여러분, 낯선 사람이 말을 걸어본 적이 있나요? 이번엔 길을 잃어본 적이 있는 친구 있나요? 낯선 사람이 데려가려는 일을 유괴, 어린이가 길을 잃고 헤매는 상황을 미아 라고 해요. 유괴나 미아가 되는 일은 정말 순식간에 일어나요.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방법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럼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하고 길을 잃었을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영상을 통해 함께 배워볼까요?
아싸! 오늘 엄마가 간식 떡볶이라고 했는데 얼른 가서 먹어야지.
친구야, 이게 너무 무거워서 그런데 저기 앞에까지만 들어줄 수 있을까?
저요?
이게 너무 무거워서 혼자 들 수가 없네. 저기 앞에까지만 들어줄 수 있을까?
엄마가 모르는 사람은 절대 따라가지 말라고 했는데.
무거워서 그런데 이것만 들어주면 안 될까? 붕어빵 좋아해?
붕어빵이요?
어, 저기 붕어빵 진짜 맛있거든? 이거 들어주면 붕어빵 사줄게.
붕어빵? 붕어빵 맛있겠다.
과연 네이비의 선택은? 돕고 붕어빵을 먹는다. 모르는 사람의 부탁은 거절한다.
도와드리는 거니까 괜찮겠지? 착한 일 했다고 엄마도 칭찬해 주실 거야. 저 가게까지만 가면 되는 거예요?
응, 저기 앞에까지만 들어줄래?
네이바, 안 돼!
깜짝이야. 세이파, 무슨 일이야?
낯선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
에이, 위험하다니. 그냥 도와드리는 건데.
아니야. 낯선 사람이 친절하게 다가와도 절대 따라가면 안 돼.
그래? 저 못 도와드릴 것 같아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나 봐. 고마워, 세이파.
휴, 정말 위험했어. 만약 또 이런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내가 알려줄게. 먼저 누군가 강제로 데려가려 하거나 따라오라고 하면 싫어요! 하고 크게 소리쳐. 여러분도 크게 외쳐볼까요?
잘했어. 그리고 이름이나 주소, 전화번호 같은 개인 정보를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해.
안녕? 이름이 뭐야?
낯선 사람이 아무리 맛있는 걸 사주겠다고 해도 부모님께 먼저 허락을 받아야 해.
도와주면 붕어빵 사줄게.
잠시만요. 엄마.
마지막으로 근처에 경찰서나 아동안전지킴이집이 있다면 들어가서 위험 상황을 알려야 해. 기억할 수 있겠지?
응, 앞으로는 낯선 사람을 절대로 따라가지 않을 거야. 고마워, 세이파. 플리바, 우리 숨바꼭질 하자.
좋아, 술래 정하자. 진 사람이 술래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나 빨리 숨을게.
10초 셀 테니까 얼른 숨어. 하나, 둘, 셋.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
여덟, 아홉, 열. 찾는다.
어? 꽃잎 언니 아닌가?
언니! 플립이 너 여기 있지? 아, 여기도 없네. 공원 다 찾았는데. 플립아, 못 찾겠으니까 빨리 나와봐.
언니가 분명 여기로 왔는데. 여기 어디지? 너무 무서워. 네이파! 엄마.
이런, 플리비가 아는 언니를 따라가다가 길을 잃었군요. 길을 잃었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길을 잃었다고 느껴지면 바로 멈춰야 합니다. 돌아다니면 더 위험해요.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봐요. 집 주소나 전화번호를 떠올리면 좋아요.
그리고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거나 근처의 편의점, 약국 같은 아동 안전 지킴이 집에 가면 됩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침착하게 대처하면 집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어요.
제발.
하지만 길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죠. 딱 세 가지만 기억해요.
엄마, 나 놀다면 안 돼요?
첫 번째, 가고 싶은 곳은 부모님께 허락받기.
딱 30분만 놀아야 돼?
안 돼.
약속.
두 번째, 친구와 큰 길로 다니기. 세 번째, 낯선 사람 따라가지 않기.
싫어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요. 다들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안전수칙 복습 시간. 함께 퀴즈를 풀어보아요. 여러분, 길을 가던 중에 낯선 사람이 말을 걸면 어떻게 할 건가요? 엄마, 친구니 따라간다. 처음 본 사람은 따라가지 않는다. 이번엔 무거운 짐을 든 아저씨가 도움을 요청했어요. 어떻게 할 건가요? 칭찬을 받기 위해 도와드린다. 낯선 사람의 도움 요청은 거절한다. 아동 안전 지킴이 집이 뭘까요? 맞아요. 아동 안전 지킴이 집은 학교 주변, 편의점, 약국 같은 곳이에요. 길을 잃거나 위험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랍니다. 오늘은 유괴와 미아 사고에 대한 안전수칙을 알아봤어요. 그럼 오늘도 모두 안전한 하루 되기로 약속!